예, 지금 엘피스가 연주한 찬양은 언제 들어도 은혜롭죠. 어, 엘피스의 연주로 들으니까 더 예, 마음 뿌듯하고 예, 은혜롭습니다. 예, 박수로 격려 한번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에 주의 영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약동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한량없이 우리들의 심령 속으로 흘러들어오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이부 예배 나오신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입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에는 한마디 예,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 되십니다. 예, 믿음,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정의를 접해왔고 제 안에도 때에 따라서 여러 가지의 복음 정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늘 마음에 들어하고 묵상하는 게 그겁니다. 아주 손쉽게는 이렇습니다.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자, 옆에 있는 분 얼굴, 얼굴 보시고요. 예수님은 그대의 왕이세요. 한번 해봐 주세요. 자, 시작. 예수님은 그대의 왕이세요. 예, 여러분, 우리가 왕을 모시고 사는 존재입니다. 내가 결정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왕하고 같이 살게 되면 나의 결정권을 임금님께 양도하면서 삽니다. 물론 임금님께서 이런 건 네가 알아서 해도 돼. 맨날 나한테 안 물어도 돼. 어, 칫솔이 두 개, 저도 그냥 일반 칫솔이 있고 전동 칫솔이 있는데 그냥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양치를 할 때 전동 칫솔로 할까요? 그냥 칫솔로 할까요? 제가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결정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알아서 하면 됩니까? 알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거는. 왜? 왜냐 그러면 어, 하나님께서 구태여 우리한테 다 예, 물어보고 하라고 안 그러십니다. 우리한테 소소한 거, 일상적인 거, 그건 니들이 어떤 때 결정해도 돼. 예, 중요하지 않은 것들, 그런 거 하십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왕이신 예수님께 여쭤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내 뜻대로 결정하지 말고 주님의 뜻대로 결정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자, 저를 따라서 해주세요. 나는 왕이신 예수님의 뜻대로 결정하겠습니다.
예, 그걸 늘 생각하는 거. 오늘은 특별한 날입니다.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기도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귀로 듣는 설교를 한편 들으실 거고 눈으로 보는 설교도 오늘 참여하실 겁니다. 어, 저는 개신교 예배에서 참 안타까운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예, 고대의 전통 중에 예, 종교개혁하면서 사라져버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우리가 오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 오감 가지고 모두 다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데 거의 개신교에선 눈하고 귀만 사용합니다. 눈하고 귀만. 그런데 오늘 드디어 예, 눈으로 보는 설교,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우리가 예, 손으로 만집니다. 포도주 잔 만지고 그 다음에 떡을 만집니다. 촉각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냄새를 맡으실 수 있습니다. 후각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목으로 넘기면서 미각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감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나면 우리가 은혜를 좀 새롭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 서방 카톨릭, 그 다음에 동방교회, 그 다음에 개신교회 전통이 있는데 각각 장점은 있습니다. 예, 서방 카톨릭은 예, 의전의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말씀의 강점이 있고, 동방교회는 오감을 사용하는 영적인 전통이 꽤 깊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배척하고 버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힘있게 믿음 생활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에 제가 고른 말씀은 여러분들이 성경책 가지고 나오셨으니까 시편 사십육 편 표지에 보면 고라 자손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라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모세 시대에 모세에게 반역했던 못된 사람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 고라 자손 중에 훌륭한 분들이 많이 있어서 시편의 주옥 같은 시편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우리가 어, 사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에이, 그 아버지가 그만 그만 하니까 자식도 그만 못할 거야, 뭐 이런 정도. 아니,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훌륭한데 자식이 엉망인 경우도 있고, 아버지가 엉망인데 자식이 훌륭한 경우도 성경에 많이 나타납니다. 고라 자손은 조상은 좋지 않았지만 그 조상의 잘못을 뛰어넘은 아름다운 신앙의 인물들이 많이 생겨났다는 그야말로 성경 속에 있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편에서 다윗이 한 절반 썼어요. 그리고 나머지 중에 뭐 시편 기자들이 많은데 고라 자손의 시들을 읽어보면 굉장히 은혜롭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성경책 가지고 나오셨다는 걸 전제로 해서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라못에 맞춘 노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알라못이란 말은 조금 해석은 갈리지만 대부분 일치하는 게, 여러분 찬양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엘피스 앙상블도 부는 성부가 다르잖아요. 예, 플룻은 조금 높고 색소폰은 뭐 악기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조금 낮은 성부를 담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예, 사람 목소리도 그렇습니다. 보통 찬양대가 어, 네 가지 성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일 높은 목소리 소프라노, 그 다음에 여자들 중에 낮은 목소리 알토, 남자들 중에 높은 목소리 테너, 또 베이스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알라못이란 말은 높은 목소리에 맞춘 노래란 뜻입니다. 아마 어, 시편은 거의 어, 노래로 연주됐을 테니까 아마 사십육 편은 예, 여성 중창이나 아니면 독창을 했을 경우에 높은 목소리를 가진 어떤 여자분이 독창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할 듯 싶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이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너무 예, 절실하게 우리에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 네 가지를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한 번 더 읽어요. 자, 시작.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예, 오 절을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성중에, 마을에, 도시에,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 안에, 심지어 내 심령 안에 계신다라고 고백하는 신앙이 동행을 믿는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이 신앙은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기 때문에 이게 흔들리기 시작하면 신앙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고백을 한번 해볼까요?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자, 옆에 있는 분 얼굴 보시고요. 하나님이 그대 안에 계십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 그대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이거를 인정도 하고 고백도 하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안에 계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그 오 절 다시 한번 비춰줘 보세요. 오 절. 자, 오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그분 안에 계시면 그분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안에 있으면 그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고백하면서 좀 흔들린다 생각될 때 기본적인 질문을 좀 던져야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과연 계신가? 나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느끼며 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는 게 필요합니다. 질문하고 나면 여전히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알고 고백하게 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 내 안에 계십니다. 예, 이거를 조금 더 달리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나의 예수님. 예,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함께 계시니까 마음 든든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 예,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거 제가 한 번 더 읽을 거예요. 근데 보통 여러분들은 목사가 읽으면 제대로 잘 읽을 거라, 읽을 거라는 편견을 가지고 계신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 읽을, 제가 읽을 테니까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한번 드러나 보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도움이시라. 자, 제가 잘 읽었습니까? 뭔가 잘못됐습니까? 아, 뭐 어디가 잘못됐습니까? 아, 큰 도움인 거예요? 예, 그게 맞습니다. 물론 사람이 사람에게 도움됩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예, 그대가 계셔서 예, 저를 도와주시니 기쁘기 한량없습니다. 자, 시작. 그대가 계셔서 저를 도와주시니 기쁘기 한량없습니다. 사람이 도움돼요. 부부지간에 얼마나 도움됩니까? 이 사람이 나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도움돼요. 예, 저도 사실은 어, 월요일에 얼굴을 가서 이렇게 막 뺐거든요. 이게 지금 테이프로 잘 붙여져 가지고 아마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보통 때랑 별반 다를 바 없다 그러는데, 이게 저희 집 사람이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가위로 테이프를 다 오려가지고 예, 딱 예, 거기 지진대에 알맞게 여러 군데를 붙여줘가지고 이 정도로 됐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우리 아내한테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내와 남편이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옆자리에 앉는, 앉아있는 분들도 얼마나 도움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그대가 나의 도움이에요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맞습니다. 한 번만 더 옆에 있는 분 얼굴 보시고요. 그대가 나의 도움이에요. 자, 시작. 그대가 나의 도움이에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제 도움이 되시는가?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인생이 잔잔할 때만 있지 않습니다. 제가 바닷가에 와서 배운 게 그겁니다. 바다를 늘 보면서 야, 잔잔한 바다도 있다, 일렁이는 바다도 있다, 그러다가 폭풍 치는 바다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걸 깨닫자마자 인생도 잔잔할 때가 있다, 인생도 일렁일 때가 있다, 인생도 폭풍 칠 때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음속에 들려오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나의 하나님이 인생의 폭풍 속에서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도와주십니다.
사람은 작은 도움을 줘요. 그리고 어떤 때는 사람은 도움이 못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큰 도움이 되십니다. 인생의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실 때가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나의 큰 도움이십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삼 번. 예, 삼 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 예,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예, 십 절. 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피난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 보고 계신 십 절의 세 번째 줄까지를 한 번 더 여러분들과 읽을 작정입니다. 피난처 안에서 내가 뭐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깨닫게 되십니다. 석줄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아멘. 예, 혹시 대피소 같은 데 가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시골에 대피소가 있었습니다. 보통 지하철 같은 데도 보통 때 임시 대피소로 쓰일 수도 있고, 예, 보면 중간중간에 대피소를 만들어 놓은 지자체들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가 없을 경우에는 어디를 가면 되냐 그러면 일반 집에 머무시면 안 되고 관공서 건물로 보통 갑니다. 학교에 체육관 짓고 학교 건물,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관공서 건물들이 왜 튼튼하냐 그러면 자재가 좀 다릅니다. 보통 우리는 예, 건축하면서 A급, B급, C급 있으면 A급 자재를 잘 못 씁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다 A급 자재 쓰면 좋겠지만, 그런데 관공서 건물은 아예 규정상 제일 좋은 A급 재료로 예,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공서 건물들이 꽤 튼튼해요. 그러니까 거기 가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대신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피소, 피난처에 들어갔다고 치고, 자, 피난처 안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갔다고 치면 뭘 해야 되나? 일 번, 뭘 하려고 해야 된다. 일 번. 아니, 피난처 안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된다. 이 번. 자, 일 번과 이 번 중에 정답이 뭘까요? 아, 이 번이에요. 뭘 하려고 하는 거 아니? 예, 맞습니다. 피난처 안에서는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이거를 조금 더 영성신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피난처라는 말씀은 우리는 그 안에 있어 가만히 멈추면 된다고. 하나님 안에서 가만히 멈추면 그 다음 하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하신다고. 이게 멈춤의 신학이라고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내가 멈추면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예, 경험해 보신 분들 압니다. 내가 가만히 있으면 묘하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착착착착착 움직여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요즘 심야 시간에 기도 시리즈 일 번, 이 번, 삼 번 하면서 이 번까지 갔습니다. 우리가요, 말하는 기도 많이 해요. 근데 듣는 기도를 잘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기도 많이 해요. 근데 수용하는 기도를 잘 못하는 거예요. 이거를 기도가 멈춤하고 딱 연결되는 순간 기도는 많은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늘 짜장면만 먹는 분들은 짬뽕, 울면, 라조면, 기스면 이 맛을 잘 몰라요. 저는 완전 백 퍼센트 짜장파였습니다. 딴 맛을 모르다가 어느 순간에 야, 짜장면만 맛 있는 게 아니고 딴 것도 맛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예, 짬뽕 맛집에는 짬뽕을 먹고 울면 맛집에는 울면을 먹으면서 제가 중국집의 신세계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기도도 매일 말하는 기도, 토해내는 기도만 잔뜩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말을 멈추는 기도, 듣는 기도, 수용하는 기도를 배우고 하면서 야, 이거 굉장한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움직임 속에서 같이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멈춤 속에서 폭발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움직임과 함께 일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멈춤 속에서 폭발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예, 하나님 우리가 멈추면 놀랍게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같이 일하는 거, 뭔가 하는 거 좋아요. 저 말릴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에 너희들은 가만히 좀 있어 보라고. 내가 움직인다고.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왕좌왕하면서 어떻게 할지 몰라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니들은 지금 가만히 있어. 오늘 내가 너희를 위해서 행하는 구원을 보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어 보세요. 예수님 안에서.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그대가 멈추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자, 시작. 그대가 멈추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예, 이럴 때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 사 번입니다. 사 번, 사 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 삼 절.
삼 절입니다. 삼 절, 삼 절. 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아멘. 여러분, 바닷물 솟아나고 뛰놀고 넘침으로 산이 흔들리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생각할 수도 없는 큰 환난이겠죠. 그런데 시편 사십육 편을 쓴 고라자손은 우리는 두렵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신앙생활의 끝자락에 뭐가 있느냐 하는 분들은 두려움 없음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밑바닥에 두려움이 있으면 그분의 신앙은 절대 온전하지 않습니다. 아우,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벌 줄까 봐 무서워. 지옥 갈까 봐 무서워. 내가 가진 게 요 정도라서 나 지금 편안한데 하나님께서 이거 걷어가실까 봐 무서워. 여러분, 그분의 신앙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끝자락에 뭐가 있냐 그러면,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예, 사람의 고민 가운데 제일 큰 고민이 뭐겠습니까? 일 번, 돈 없는 걱정, 몸이 아플 걱정, 죽을 걱정. 요 일, 이, 삼 번 중에 뭐가 제일 큰 걱정입니까? 예, 죽을 걱정이 제일 큰 걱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진짜 예수를 믿게 되면 죽을 걱정도 없어지는 거예요. 죽으면 천국 가니까. 어떤 두려움도 없기 때문에 그분의 믿음이 온전해요. 그리고 저는 신흥교회를 섬기면서 이미 많은 경우에 그런 것들을 경험했습니다. 기쁘게 하나님 앞에 마지막 순간을 드리면서 가시는 분들을 저는 많이 봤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예, 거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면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말씀을 요약해서 세 문장으로 정리했습니다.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자, 시작. 변하지 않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 바라봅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자, 시작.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며 도우시며 피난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이 다스리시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을 예수님으로 바꿔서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예수님이 다스리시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힘, 도움. 그래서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왕이시니 더 이상 두려움 없습니다. 두려움 없는 든든한 마음 가지고 힘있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